여기가, 아, 저기. 옛날에 비해서 저거다, 그죠? 드디어, 우와! 뭐야, 이거?
어, 시원하네.
우와! 수족관이었구나. 가재군.
아, 이거 내가, 아.
안에 볼 게 있으니까 좋네.
이제는 없는 것 같은데? 없는 것 같다, 이제.
잘 있으시오. 칼라테트라.
색깔별로 있는 건가 봐, 컬러인가.
색깔이 이쁘네.
색깔 여러 가지인가.
이째 비추면 색깔이 달라진다.
글쎄.
칼라테트라야?
그 빨간 색깔에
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. 미니언즈네? 미니언즈가 칼라테트라하고 놀고 있어.
이건 뭐야?
칼라테트라.
근데 얘가 왜 엔젤피쉬야?
천사처럼 생겼네. 오, 싸운다.
공격한다.
이따 길이 한 대 맞았어요. 엔젤피쉬야, 잘 있으라. 바깥에
엔젤이 우리나라 말로 뭐야?
시클리드.
오.
뭐가 시클리드야?
몰라, 이거 다 시클리드인 것 같은데?
같은 종류인가? 색깔이 다른데? 모양은 같다, 그지?
색깔 다
암컷 수컷 차이인가?
그런 것 같은데?
얘들은 시클리드.
저 조개는
이거?
플라워혼. 얘 만지면 좋아하는 애 아니야?
걔인가 보다.
그거, 이건, 우와!
돌돌이, 돌돌이.
플라워혼.
어?
여기 성체 있다, 성체.
이거 암컷이라네, 이거는?
성체.
오! 뭐야?
성체.
이거 저거다.
플라워혼.
얘는 왜 이렇게 생겼어?
혼났어. 선생님한테 많이 맞았나봐.
아니야, 원래 생긴 건데, 얘는.
강아지 물고기래, 강아지.
어이구야, 이거 봐라.
못생겼어.
너무 예쁘다. 여기도 있네? 여기도 있어. 이거 플라워혼.
에?
어, 얘 보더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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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손으로 온다.
너무 멀리 안 될 거야.
사람 보고 있다, 얘가. 얘는 그냥 금붕어다.
아, 궁금하다.
유금이래, 유금. 유금이야요.
아빠 와봐. 여기 더 놀랄 거 있어.
놀랄 게 있어? 뭐야?
우파루파.
우파루파 저건데? 도이롱룡 같은 거.
응. 뼈 같은 게 보이네.
얘들이 이래, 허예. 우파루파. 안녕.
글라스켓.
글라스켓? 뭐야? 글라스켓이 뭐야? 저기 뭐 뒤에 많다, 뭐가. 아, 투명하게, 유리처럼 투명하게 생겼다는 거다, 물고기가 다.
어.
끝까지 다 보이네.
어.
그래서 유리 같아 해서 글라스켓인가 보다. 철갑상어.
얘네 수영을 왜 이렇게 예쁘게 하냐?
얘들은 민물고기다.
민물고기 철갑상어?
상어처럼 생겼다 해도 철갑상어지 상어는 아니야. 얘들은 바닥에 있는 거 수성 없는 물고기거든. 입이 보면 이렇게 배 있어, 배.
걔 그거 있잖아, 나 그거.
드디어.
어, 캐비어 그거.
그거는 다 크면
그거. 그거 다크. 다크 다이아몬드였나?
엄청, 엄청 비싸거든.
어, 그거 0.3cm면 최고급 그거 캐비어래.
오, 헤어스타일 멋진데? 오.
앞에 있을걸? 앞에 있네.
오, 이쁘다. 오, 이쁘다, 얘. 머리 빨간애, 이거.
훨씬 나.
어이구, 니가 대장이냐? 얘는 비만인데? 안녕, 물고기들아. 그래, 잘 있어?